네, 안녕하세요. 빛나라수TV입니다. 오늘은 교육계에서 정말 큰 화제였던 글로컬 대학 최종 선정에 대한 결과를 말씀드리고 그 파장이 어떻게 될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그 현황까지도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부산교육대학교에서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요. 이 글로컬 사업이 진행될 때부터 정말 많은 관심이 있었고, 그리고 그 진행 사항을 이제 부산교대, 부산대학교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글로컬 사업 자체가 너무 갑작스럽게 진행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양대학, 특히 이제 부산교대 학생 입장에서는 좀 반발도 있었고, 그리고 이 사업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관심도 컸는데요. 결국 이제 부산대학교와 부산교대는 통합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사실 10개 대학이 선정이 됐는데요. 여기서 통합을 전제로 한 대학교는 모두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결정된 글로컬 대학 중 통합을 전제로 한 대학교, 그리고 그 외에 사립대, 국공립대학교를 좀 말씀을 드리면요. 부산대학교와 부산교대가 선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강원대, 강원원주대, 안동대, 경북도립대, 충북대, 한국교통대, 그리고 이제 경상국립대, 순천대, 울산대, 전북대, 포항공대, 한림대 이렇게 해서 이제 총 10개 대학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올해 첫 실시된 글로컬 대학 선정에는 총 108개 대학이 94개 혁신안을 제출했고요. 그리고 지난 6월에 1차 예비 지정 단계로 15개 대학이 선정이 됐고, 지난 11월 13일 날 최종 10개 대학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올해 10개 대학이 선정이 됐고요. 또 내년 1월부터 또 2차 글로컬 사업으로 10개 대학이 지정될 예정이고, 또 2025년, 2026년에 각각 5개 대학이, 그래서 총 30개 대학이 글로컬 사업을 지정받게 되었습니다. 글로컬 사업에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냐면, 글로컬 대학이 선정이 되면 이제 5년간 1,000억 원의 지원을 받아 좀 특화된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때문에 정말 많은 대학교, 특히 지방 국공립대학교들은 정말 사활을 걸었다고 해도 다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관심을 가졌고, 그 과정에서 진행이 매끄럽지 않은 부분도 느껴졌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대학교도 다녀보고 또 지금 부산교대도 다니고 있어서 양 대학에 좀 자주 방문을 하는 편인데, 갈 때마다 이제 캠퍼스에 붙여 있는 그 현수막도 보고, 그리고 이제 수업 받을 때 교수님들 이야기도 들어보면 좀 찬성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또 약간 우려를 표명하는 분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아무래도 좀 큰 대학, 그러니까 부산대학교가 부산교대를 좀 흡수한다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고요.
그 과정에서 부산교대 학생들의 또 의견이 또 그 부산교대의 자립성과 그 교육에 좀 특화된 그런 특성들이 잘 반영이 될까 하는 우려도 갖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사실 이 글로컬 대학이 지원할 때만 하더라도 부산교대를 교육 특성화 대학 캠퍼스로 만들어서 부산대학교 4대를 부산교대 옮기고 이렇게 같이 통합된 교육 특성화 캠퍼스로 만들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었는데요. 부산 4대 학생들이 약간 좀 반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부산 4대는 부산대학교 그대로 두고 약간 그냥 명목적으로 이렇게 캠퍼스만 같이 운영하는 듯한, 결과적으로 부산교대의 이름만 없어지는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앞으로 교육부에서는 통합을 전제로 제출한 이런 학교들이 1년 안에 뭔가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지 않으면 지정이 취소될 수 있다는 것까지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향후 지정은 됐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요번에 지정될 때는 총 10개 대학 중에서 대부분이 국공립대학교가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립대학교들은 정말 재정이 어려운데 대부분의 재정을 대학생들의 등록금을 통해서 지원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글로컬 대학의 선정이 된 학교와 되지 않은 학교 간에 앞으로 격차가 더 벌어지고 생존에도 직결적인 영향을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됩니다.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는 제가 가보니까 그 인문대 앞에 글로컬 대학 지원이 선정됐다고 이렇게 크게 현수막도 걸어놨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1,000억 지원이라고 돼 있는데 어떤 이유인지 1,500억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돈으로 에듀테크 트라이앵글이라는 그런 것을 새로 만들어서 미래교육도시로 정하고 그 전략과제로 9개 추진과제와 27개 세부 실행과제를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산교대 캠퍼스에는 교육특성화 캠퍼스를 구축하고 양산 캠퍼스에는 의생명 특화 캠퍼스를 구축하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도 처음에 글로컬 사업이 1,000억 지원으로 되어 있는데 국공립 지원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특화 사업을 다 포함하면 1,500억까지 부산대에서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제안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부산교대에서도 정말 급박하게 지원을 해서 이렇게 결과적으로 글로컬 사업에 선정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지금 이제 부산교대 가보면 사실 이제 총학생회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초등등 교원 양성의 중심지로 이제 부산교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부산 사범대학교 학생들이 이제 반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에듀 트라이앵글이라는 이상한 명목으로 이렇게 다시 추진한다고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좀 매끄럽게 진행이 될지 좀 약간 우려도 되고 그렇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부산대학교보다는 부산교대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부산대학교는 지방대이긴 하지만 지방 거점대학으로서 또 규모도 크고, 그리고 양산 캠퍼스, 밀양 캠퍼스, 장정 캠퍼스까지, 그리고 아미동 부산대학교 병원까지 합치면 이미 부산대학교는 탄탄한 지역적 기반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부산교대 입장에서는 규모도 단과대 정도로 작고 선생님들 양성하는 특화대학이다 보니까 통합이 돼서 잘 운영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좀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서 좀 낙후된 시설도 좀 개선하고, 그리고 초등교육이 좀 이렇게 보면 좀 전인적인 교육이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입학하자마자 임용고시라는 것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 초등학생들 특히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지도가 필요하고 또 교육이 필요한 그런 어린 아이들에게 좀 더 좀 다양한 시각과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역량이 크다고 하거든요. 교실에서는 이제 선생님의 역량이 이제 교육의 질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는데, 선생님들이 어떤 교육을 받고 또 어떤 역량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우리나라 교육도 그리고 또 우리나라 미래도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이번에 글로컬 사업이 지정이 되고 또 시행이 되는 만큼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자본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거나 정부 주도로 글로컬 대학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 올해 1차로 10개 대학이 선정이 되었는데요. 선정된 10개 대학들은 최초 기획혁신안에 맞게 잘 운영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 과정에서 무엇보다 학생들이 걱정 없이 잘 공부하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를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 그 과정에서도 학교 교직원이나 교수님들이 연구에 집중하고 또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이런 배려들이 같이 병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1,000억이라는 돈이 크긴 크지만 뭐 캠퍼스에 건물 한 개 지으면 뭐 1,000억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하드웨어적인 업그레이드도 중요하지만 좀 뭔가 보이지 않는 시스템적인 체계적인 발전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전반적으로 잘 접근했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선정됐다고 또 지원금 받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미래의 사회 주축이 될 그런 학생들, 인재들을 육성하는 데 좀 더 집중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쨌거나 이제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과 비교해보면, 특히 수도권과 비교해보면 점점 더 그 격차가 커진다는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부산 같은 경우 보면 이제 인구도 계속 감소하고 있고 출생률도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특히 가족 단위로 이제 수도권이나 직장 있는 뭐 울산, 창원으로 이렇게 많이 빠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경쟁력 면에서도 계속 떨어지고 삶의 질이나 또 직장도 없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 특히 이제 경제 생활을 하는 분들이 다른 데로 나가는 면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다 보면은 정말 우리나라가 균형 발전을 이룰 수 있을까, 미래 사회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의문도 많이 들고, 저조차도 부산에서 정말 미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국가 균형 발전 차원에서라도 지역에 발전할 수 있도록 좀 더 세심한 배려와 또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올해는 제가 대학원에서 이제 논문을 쓰는 학기로 되어 있는데 규칙적으로 교수님 만나 뵙고 논문 지도도 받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 과정이 쉽지가 않은데요. 어느덧 이제 학위 논문 신청 기간이 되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 논문 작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갈 때마다 정말 많은 피드백을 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데요. 이걸 다 할 수 있을까 걱정도 되는데, 정말 논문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대학원 다니는 것 자체가 정말 큰 도전이기도 하고, 특히 또 직장생활들, 사회생활과 병행하면서 공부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정말 이렇게 노력하는 분들이 많은 걸 보고 저 스스로도 많은 동기부여를 받고 있습니다. 요즘은 특히나 학령들을 넘어서 또 평생교육이 중요하게 되다 보니까 뒤늦게 공부하시는 분도 많으신 것 같고요. 또 그런 분들이 더 열정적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쪽으로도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요즘에 정말 회사일도 많아서 정말 바쁘게 지내고 있는데 올 한 해 잘 마무리하고 논문도 끝내고 캠핑도 가고 등산도 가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